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이즈는 줄이고 자신감은 더해드리는 빼닥터 강대원 원장입니다. 굶어도 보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왜 뱃살은 그대로일까? 하고 생각하시는 중장년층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뱃살을 비롯한 온몸의 군살을 더욱더 빼기 힘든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사량은 달라진 게 없는데 살은 점점 늘어나는 경험 지금 겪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또한 앞으로 겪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다이어트 효과가 떨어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노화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늘어나는 것은 주름뿐만 아니죠. 특히 사십 대 이상이 되면 아마 본인들이 가장 잘 느끼고 계실 텐데요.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빠지라는 살은 안 빠지고 괜한 관절들만 비명을 지르게 되죠. 가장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근육량의 감소입니다. 삼십 세를 넘어가면서 사람은 매 십 년마다 근육의 양이 약 삼에서 팔 퍼센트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가 운동하면서 많이 듣는 말이 있죠. 근육의 양을 늘려야 한다, 이런 말인 건데요. 왜냐하면 근육은 지방보다 더 많은 양의 칼로리를 태워서 살이 더 잘 빠지고 쉽게 빠질 수 있게 되는데, 이 근육량이 줄어드는 만큼 더 열심히 운동을 하거나 덜 먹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실상은 어떨까요? 식사량은 당연히 줄이지 않고 운동량은 더더욱 늘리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양으로 식사를 하고 같은 양으로 운동을 해도 효과는 떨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대사 저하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초 대사량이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기초 대사량이 높아지면 숨만 쉬어도 칼로리가 기초 대사량이 낮은 사람에 비해서 더 많이 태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사가 저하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근육의 양이 줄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활동량 또한도 줄어들고 몸무게는 늘어나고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네, 세 번째 이유는 호르몬입니다. 중년에 접어들면 남녀 모두가 호르몬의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여성의 경우 갱년기를 겪으면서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에스트로겐은 지방세포들이 지방을 저장하는 작용을 방해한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지방의 저장작용은 강해지고, 그러다 보니 특히 복부 쪽의 살이 쉽게 붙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남자분들은 괜찮을까요?
Nope.
아닙니다. 남자분들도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떨어지게 되고 보통 사십 세를 전후해서 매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씩 그 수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지방의 분포와 근육의 질량, 강도를 조절하는 남성 호르몬으로서 이 수치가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근육의 질도 떨어지고 이는 곧 살이 쪄도 다시 빼기 힘든 개미지옥과 같은 일이 발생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이유 말고도 개인별로 다 다른 이유들, 뭐 예를 들어 업무량이 증가해서 운동을 하기 힘들다던가 관절이 아파서 운동을 하기 힘들다던가 이런 이유들도 합쳐져서 살이 쉽게 찌고 빠지기 어렵게 하는 이유 중 하나일 것입니다. 네, 그러면 중년은 다 <laughs> 살이 쪄야 할까요? 분명히 아니죠. 그렇지만 지금까지 하는 다른 생활 습관과 다른 운동 방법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보통 운동을 하신다고 하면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등산하거나 이렇게 하실 텐데요. 물론 이런 운동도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급격히 불어난 나잇살을 빼기에는 많이 부족하죠. 우리는 단순히 살을 빼는 문제에 앞서 근육량을 늘려야 하는 당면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근육량을 늘리려면 유산소 운동보다는 무산소 운동, 즉 근력 운동 위주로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요. 근력 운동도 큰 근육을 집중적으로 단련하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큰 근육이란 허벅지, 엉덩이 등의 하체 위주의 근육을 말하게 되는데요. 스쿼트나 중량을 치는 운동을 함으로써 큰 근육들의 양과 질을 모두 늘려야 합니다. 네, 그리고 식습관을 바꾸셔야 하는데요. 식사량을 줄이는 방법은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영양소를 먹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탄수화물이 다이어트의 주적이라는 내용은 잘 알고 계시죠? 탄수화물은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빈 공간은 단백질로 채워주셔야 합니다. 보디빌더들이 닭가슴살을 달고 사는 이유가 근육을 최대한 발달시키는데 단백질이 가장 좋은데, 그 중에서도 닭가슴살은 단백질 함량도 풍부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거의 주식처럼 먹을 수 있는 건데요. 고기는 사실 어떤 고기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지방을 최대한 제거하고 살코기 위주로 드시고, 너무 한 가지 고기만 드시면 물리니까 뭐 생선, 해산물, 콩, 두부, 달걀과 같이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동물성 식재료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물을 자주 드셔야 돼요. 삼시세끼 거르지 마시고 간식은 줄이고 물을 많이 드신다면 체질을 개선하여서 더욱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다이어트가 힘든 이유와 함께 이런 힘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쉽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이 과정이 절대 쉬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통이 뒤따르겠죠. 그렇지만 보다 건강한 중년, 노년을 위해서 체질을 개선한다 생각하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잘 활용하신다면 좀 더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